잘라서 한지 위에 정성을 들여서 만든 그림입니다. 자, 미인도는 바로 이 가정의 우리 어머니 그리고 딸이 가정의 화목과 건강을 의미하고 있죠. 역동적으로 그리는 바로 미인도는요, 바로 우리 여성들의 지혜로운 아름다움으로써 바로 힘차게 매력적으로 끌어당김으로써 사업을 시작하거나 또 입시를 중요한 취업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운 아름다운 완벽한 구도로서 미인도를 지금 완성하고 있습니다. 양가위 아티스트는 오 분 만에 십 분 만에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탄생시키는데요. 우리 신하익 우리 조교에게 바로 정말 이번에 결혼을 하는데 행복하라고 아름답게 살라고 그림도 선물하고, 지금 우리 신하익 조교가요 머릿결에 이십사 개 순금의 비녀와 머리핀 진주를 다섯 개를 꽂았습니다.
빨리 이거 빨리 저거 좀 챙겨 챙겨 빨리.
아, 네, 잠시만 이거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이 노래는 캐리비안의 해적입니다. 삼면이 둘러싸인 우리나라는 장보고를 통해서 우리 오이시디 십이 국가에 들 수 있도록 장보고가 발해를 호령하면서 전 세계를 호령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유일한 분단국가 대한민국은 남과 북이 북한의 핵무기 시설을 폐기하고 앞으로 육십팔 년 만에 남북의 통일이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앞서서 우리 대한민국 남과 북이 하나임을 음악을 통해서 예술을 통해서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도 총 맞을 것처럼 백지영과 이선희의 나 항상 그대를 제이에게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지금 북한의 동포들도 라디오를 켜면서 그것이 금지되어 있지만 매일마다 이선희 노래, 인순이 노래, 트와이스의 노래를 듣고 마지막으로 듣는 노래가 빠빠빠빠빠빠 이제는 우리는 헤어질 시간, 황성택 가수의 노래를 북한에서도 아오지 탄광을 갈지언정 나는 못난이와 그리고 황성택 우리 원장님의 빠이빠이야를 노래를 듣고 있다고 합니다. 남과 북을 하나로 만든 문화예술의 엠아이디 바로 신성한 강신성 우리 대표와 함께 우리 현모 형님과 함께 십삼 기의 염원을 담아서 십이 기, 십일 기 우리 선배님과 함께 십사 기 후배님들과 함께 남북 통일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과연 이 그림을 누구에게 줄지. 신하익 우리 조교는 이미 품절녀입니다. 남자친구가 생겼습니다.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여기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에게 증정한다고 합니다. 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름다운 그림 신윤복도 울고 갈 양가희 회장은 더 팔마도의 주인공, 팔마도의 주인공 만원짜리 지폐의 일월 우봉도에 바로 혜산 최씨 칠십오 세 서울대 서양학과를 나온 서론대 루브르 박물관 최초로 본인의 그림이 소장된 혜산 최수가백의 일 호 수제자이기도 합니다. 바로 양가희 제자를 임명한 것은 시각장애 아동들, 척추장애 아동들, 바로 그런 고아 아이들에게 바로 그러한 힘을 실어주는 양가희에게 수제자 일 호증을 증정하였기도 합니다. 아우, 손놀림이 되게 빠르네요. 이제 마지막 낙관을 찍고 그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활용 점점. 우리 엠아이디의 절반은 여성입니다. 여성의 힘으로써 대한민국을 아름답게 만들 활용 점점. 자, 우리 양가희가 여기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한 명에게 이 그림을 선물할 겁니다. 누구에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양가희 회장은 외모보다도 아름다운 내면을 볼 줄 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붓에도 백 명의 아름다운 여성들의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이 누구일까? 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낙관을 찍을 순서가 왔습니다. 자, 이 빨간색의 태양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 태양은 여러분들이 부적을 할 때 그 빨간 그 주술을 의미하는 그 주황, 아, 빨간색의 물감입니다. 자, 이제 낙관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 일백 명의 예술가의 머리카락을 잘라 모아 정성을 담아 붓을 만들어 제가 한 주의 정성을 담아 그린 어, 미인도, 신화 속의 미인도입니다.
자, 이 그림은 여기 여성분들 한 분께 드릴 거고요.